오늘 10년 전 복수를 했다. 10년 전 윗집 꼬맹이가 나 수능 보기 전날 피아노 연습해서 잠 설쳤다. 심지어 내일이 수능날이니 조용히 해달라고까지 말했는데 윗집 애엄마가 지 딸도 피아노 대회 얼마 안 남았다고 밤새 연습해야 한다고 별로 시끄럽지도 않은데 왜 그러냐고 나한테 되려 뭐라 하기까지 했다. 그리고 10년이 지나 오늘이 왔다. 내일은 수능날이다. 그 꼬맹이는 자라서 이제 고3이 되었다. 두 집 모두 이사를 가지 않았다. 난 이제 부모님 집에 안 살지만 이 복수를 위해 내일 연차 내고 퇴근하자마자 부모님 집으로 달려왔다. 10년을 상상한 복수. 똑같이 피아노로 복수하고 싶었지만 피아노는 구하지 못해서 어쿠스틱 기타 하나 빌려서 9시부터 새벽 2시인 지금까지 치고 있다. 아까 윗집 아줌마 쫓아와서 내일 수능인데 뭐 하는 거냐고 하길래 나도 내일 기타 대회 있다고 하고 문 닫으니 경찰 부른단다. 진짜 경찰 오면 그만둘 생각이지만 이것만으로도 이미 나의 복수는